나는 10년차 37살 평범한 직장인이다. 직장인이면서 유튜브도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고 고시원도 운영 중이다. 매일 아침 나는 인천에서 버스와 지옥철을 타고 서울로 왕복 2시간 거리에 있는 회사로 출근하고 있다. 결혼 전에는 회사 근처 원룸과 오피스텔에서 생활하다가 결혼하면서 인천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 모아둔 돈으로는 서울에서 집을 구할 수가 없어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결국 대출을 받고 인천에 있는 아파트로 오게 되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중소기업과 중견기업 사이쯤 되는 100명 정도 되는 회사고 8년차 대리인 내 월급은 세후 310만 원이다. 다행히 교통비와 점심값은 회사에서 별도로 지원을 해준다. 매년 10만원씩 오르던 월급은 3년 전부터 멈춰버렸다. 물가는 매년 오르고 아이도 낳아서 키워야 하는데 정말 걱정이다. 빨리 유튜브가 떡상을 해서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 회사는 계속 다녀야 할 것 같다. 주말 아침이다. 우리 부부는 식비를 아끼기 위해서 대부분 집밥으로 밥을 해먹고 있다. 생활비를 계산해보니 대출금 다음으로 식비가 가장 많았기 때문이다. 놀랍게도 배달과 외식을 끊기만 했는데도 식비가 60만원에서 30만원으로 반이나 줄었다. 다음으로 통신비를 줄였는데 몇 년 지난 중고폰을 구매해서 알뜰폰으로 바꿨다. 데이터 5기가를 전부 사용한 후에는 1메가 속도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 한 명당 15,000원을 내고 이용하고 있다. 알뜰폰 정말 추천한다. 다음은 1년에 한두 번씩은 꼭 갔었던 해외여행을 줄였다. 이건 줄였다기보다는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가지 못했다. 해외여행을 한번 가면 적어도 1, 200은 나갔을 텐데 코로나 덕분에 여행비를 아끼게 되었다. 대신에 우리 부부는 매주 임장을 다니면서 국내 여행을 한다. 매달 새로운 곳을 가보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일석삼조다.
다시? 엄마 다시?
우리 부부의 수입과 지출을 공개하겠다. 아직 고시원은 운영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제외하고 계산을 했다. 지출 중에 반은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이고 그 다음은 예상대로 식비다.
밥 먹고 산책
그래서 우리 부부의 총 수입은 660만 원이고 지출은 285만 원으로 매달 총 375만 원씩 수입 대비 57% 정도를 저축을 하고 있다.
네네네네네.
확실히 새 아파트가 좋네.
어, 다 얼마 몇 안 된 것 같은데? 1, 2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응, 응. 완전 얼마 안 돼 보이는데?
어.
<clears throat>
새 거가 좋긴 하구만.
우리 부부는 주말에 자주 부동산 임장을 다닌다. 회사 근무 시간 이외에는 투자자로서 시간을 쓰려고 노력 중이다.
근데 되게 연령대가 되게 다양하지 않아?
나는 꼭 무언가를 사야지만 그게 투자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앞으로 무심코 지나갈 기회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잘 잡기 위해서 나의 능력을 키우는 데 사용하는 시간도 투자라고 생각한다.
고르고 있는 거야?
어, 고민하고 있는 거야.
<laughs>
케이크 하면 되겠다. 아주 기분 좋게. 케이크를 좀 거창하게 해가지고 풍성하게.
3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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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저 한 입 먹었는데요?
<laughs> 들어간다.
<laughs>
<laughs> 맛있네.
응.
도너츠 맛집이네. 짠.
이 시리즈 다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남산, 경복궁, 또 뭐지, 광화문 그런 거.
응.
다 서울인가? 그지? 강남은 없네. 강남. 이게 새는 게 그 밖에 <clears throat> 저기요. ASMR 아니거든요?
ASMR 하기 딱 좋다. <laughs> 어머, 이거 유통기한 지났네?
왜?
어, 이거 근데 그냥 마요네즈인데?
어. 이거 갈릭 마요 별로 없어서 이거 쭉 짜는 거 안 될까 봐 그냥 이걸로 했다.
Garlic mayo를 해야지. Garlic mayo 해야지. 이거 유통기한 지났단 말이야. 1년 됐어.
<clears throat> 에?
1년 지났다고.
뭐 1년 지난 거를 냉장고에 왜 있노?
그래서 이거 안 하고서 우리가 먹은 건 그동안 먹은 건 garlic mayo란 말이야.
나는 그게 맛있어서 그거 먹은 줄 알았지?
이건 고소한 마요네즈고.
또 알고 나니까 또 약간 시큼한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